어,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방금 똥왕이 분노를 했는데 이건 뭐야? 이건 뭐지? 또 새로 생긴 건가? 이 근데 뭡니까? 이 삼각형 같은 리블러스? 이거 뭐야? 이, 탱크 키우기 같은 건가? 음, 아, 아, 탱크 키우기 맞네. 방금 그 태, 탱크를 키우라고 났는데, 자, 전 똑같이 캡틴 아, 아메리카로 과연 제가 무슨 팀? 그래도 오버로스는 좀 괜찮아요. 어, 봐봐 봐봐, 이렇게 되나니까? What the hell? 자, 아싸, 빨간 팀이다 저기. 와, 뭐야, 되게 길어. 어, 되게 길어. 와! 아, 어, 맘마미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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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더 작아요. 그게, 어, Hi? 어, hi? Hi? 일단은 꼴찌 한번 하고, 어, 된다. 어? 안 되네. 좀 모자랐나봐. 아, 아, 이것만 먹으면 됐네. 이번에는 진짜, 진짜 제대로 해보도록 하죠. 아까 이 밑에 뭐가 나왔었는데. 어, 아, 와, 판타스틱. 아, 지금, 지금 뭐였지? 파란 팀이 일 등이네. 노란, 노란 팀 꼴찌야. 아. 아니, 근데 노, 노란 팀 두 명밖에 없나? 나랑? 어, 어, 저랑, 저 리오랑, 그 뭐였지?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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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빨간 팀 제꼈다. 빨간 팀 제꼈다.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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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팀 다시 올라왔어. 어, 뭐야. 빨간 팀 되게 어이없어. 뭐지? 왜 이렇게 잘하지, 빨간 팀? 꼬불꼬불. 야! Hi, hi, hi염. 아, 꿈틀꿈틀. 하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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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What?
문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죽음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석기시대로부터 시작해 청동기, 철기, 중세.
뭔 소리야?
어, 어, 잠깐만. 여, 여, 여기 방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예, 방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축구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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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게이드? 아, 뭐야. 어, 아싸. 아, 게이드? 응, 게이드? 아, 게이드? 아, 게이러. 아, 게이러. 아, 게이르. 아, 게이러. 아, 게이르. 아! 아, 이럴 수가. 아, 게이르. 아, 근데 공 어딨지? 어, Hi? 어, 아, 공, 공을 봐야 된다고요! 나 골 깨야 되겠다. Hi? What? 나 골 깨야 돼. 어, 안 돼. 아, 누가 축구공 갖고 있었지? 아하, 아까워. 근데 죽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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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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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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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뭐야. 공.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제가 하겠습니다. 가자. 아, 너무 작아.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렇게. 아, 예. 뭐였지? 공 잡으러 가자, 공. What? What? 하! 아. 어? 쟤 죽었겠다. 우와, 신기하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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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안해, 안해, 안해. 왜 갑자기 내가 다른 게임을 하는 거야? 아, 그래도 빨간 팀이 일 점 먹었죠? 제 골키 하나 해봐야 되겠다, 골키. 어, 공 온다, 공, 공. 공, 공. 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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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공이다. 호, 차차차차차. 아. 저 밑에부터 먹어야 되겠다. 여기부터 먹어야 되겠다. 어디 해보시지, 해보시지. 응, 해보시지. 응, 해보시지. 뭐하냐, 쟤? 응, 해보시지. 해보시지.
이, 이, 이거 태클 있습니까? 이거 태클 있습니까? 태클. 가! 기습 공격! 아!
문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사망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석기시대로부터 시작해 청동기, 철기, 중세.
아, 이, 이런 거 좀 안 떴으면 좋겠다, 제발. 내 소원. 내 소원. 그 뭐였지? 게임 하, 게임 하는 사람으로서 소원입니다. 어, 공 저기 있다. 공. 와! 아! 오, 예. 일단 뭐? 잠깐, 골, 잠깐, 골, 골, 어, 골 저기 있다, 골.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 좀 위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바로 앞에서 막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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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제가. 와, 또! 호이! 어, 뭐야? 뭐지? 공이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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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다! 아. 이거 되게 몰고 가는 게 되게 어렵네. 좀 커야 되겠다. 어, hi. 어, 잠깐. 공이 움직이는 거 보면 누가 가져갔다. 봐봐, 봐봐. 역시. 역시나. 아, 진짜. What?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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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잠깐만. 에이, 설마 축구공이. 아, 네, 누를 준비할게요. 어, 살았다. 아, 어, 아싸, 아싸. 호이쭈, 아, 아, 네.